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친물개입니다. 오늘은 장거리 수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 장거리 수영을 하면 어떤 연습을 해야 할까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100m, 200m 또는 500m 아니면은 1000m 이렇게 나눠서 연습을 합니다. 자, 보통 100m 같은 경우에는 1분 20초 사이클로 자유형 100m를 연습을 하는데요. 자, 이때 페이스가 무너지지 않게 일정하게 들어올 수 있게 연습을 합니다. 자, 페이스도 페이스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지켜야 하는 동작들이 있어요. 자, 어떤 동작일까요? 자, 몸의 수평이 무너지지 않게 버텨내는 연습인데요. 자, 이 수영을 하면서도 이 코어 중심이 들리거나 아니면은 몸의 중심이 뒤로 가지 않게 유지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 기준으로 봤을 때 가라앉지 않고 거의 등이랑 엉덩이가 수면에 붙어서 수영을 하죠. 자, 대부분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허리가 들리면서 등이랑 엉덩이가 가라앉는 부분이 많은데요. 그 부분을 교정을 하면서 인터벌 연습을 한다면은 조금 더 가라앉지 않고 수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물잡기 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자, 빠른 구간이 있는데 어디서 가장 빨라야 할까요? 자, 대부분 급하게 수영하시는 분들은 앞에서 빠르게 하는데, 자, 제 물잡기 하는 모습을 한번 볼 건데요. 앞에서는 빠르게 하지 않고요. 이 중간에 속도가 조금 빠르게 붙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앞에서는 물을 걸어주는 구간이기 때문에 굳이 빠르게 하기보다는 살짝 눌러낸다는 느낌으로 물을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롤링을 하는 구간에 가장 빠르게 밀어냅니다. 롤링이 들어가는 구간이 이제 힘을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롤링을 하는 구간에서 아주 강하게 밀어냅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은 처음에는 손이 보일 거예요. 근데 롤링하는 구간에 훅 빠르게 지나갈 거예요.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자유형 할 때 속도를 어떻게 하면 빠르게 낼 수 있는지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자, 속도를 내려면은 뭐 하이 엘보를 잘해야지 이런 거는 소용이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몸이 가라앉지 않게 수평을 유지하면서 타이밍을 잘 맞춰 주셔야 돼요. 이 타이밍만 잘 맞춰도 충분히 잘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어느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냐면은 그 롤링을 했을 때 몸을 좁게 만드는 거, 그 타이밍을 잘 맞춰 주셔야 돼요. 이 롤링을 하다 보면은 어깨 골반이 잠기게 만들거든요. 어깨 골반이 잠기게.
보통 돌린다고 생각하는데 돌리는 느낌보다는 누른다는 느낌에 좀 가깝거든요. 손이 입수했을 때 어깨 골반이 살짝 밑으로 내려가는 느낌, 몸이 약간 가라앉는 느낌이 드는데 가라앉는 게 아니라 뜨는 겁니다. 자, 어깨 골반을 눌렀을 때 반대쪽 어깨랑 골반이 수면 위로 살짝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자세를 만들면서 수영해야지 그냥 막 수영하면은 일단 오래 돌기가 힘들어요. 그 다음 체력적으로 부담이 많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점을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 영상이 끝나고 이제 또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타이밍. 롤링이 들어갈 때 어깨가 앞으로 밀어지거든요. 자, 지금은 어깨를 밀지 않은 상태예요. 근데 여기서 미리 뻗으시는 분 있는데 미리 뻗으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는 한쪽 어깨 골반이 수면 위로 올라와 있고 반대쪽 어깨 골반은 잠겨 있어요. 그러니까 반대쪽이 잠겨 있으니까 한쪽 어깨랑 골반이 이렇게 올라와 있죠. 자, 이런 모습으로 올라와 있죠. 자, 어깨를 아직 밀진 않았어요. 아마 롤링할 때 그 다음에 이 어깨랑 손이랑 어깨가 같이 내려갈 거예요. 자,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캐치 동작인데, 자, 이 어깨, 손, 어깨, 골반 잠긴 상태, 이 상태에서 물을 잡아내셔야 돼요. 그냥 손이 수면 위에 있는 상태에서 잡으면 안 되고요. 자, 그 다음 네 번째는 리커버리. 승모근은 들리지 않게 만들고 팔꿈치는 펴지지 않게. 보통 물을 끝까지 밀어야지 라고 하시는 분인데 물 끝까지 밀 필요 없고 그냥 옆으로 살짝 빼서 나오는 느낌이거든요. 롤링이 끝나면은 그대로 피니쉬는 가볍게 하고 옆으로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팔꿈치 힘 빼는 거 이렇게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아마 헷갈리는 부분이 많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마무리로 제가 1분 20초 사이클 도는 거 한번 보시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